자, 17번에서도 우리가 항상 먼저 봐야 되는 거는 미분계수의 정의를 봐야 된다. 자, 미분계수 정의 한 번만 더 해봅시다. 델타 x를 0으로 보내던지 아니면 x를 a로 보내던지. 자, 그래서 형태가 요 두 가지가 있었죠, 크게. 그래서 요것이 결국은 f'(a가 된다. 미분이 가능하다면. 자, 그러면 요 식의 형태도 결국은 지금 얘는 x를 a로 보내는 형태니까 요 형태를 맞춰줘야 되는 거겠죠. 그럼 얘는 x가 1로 갈 때, 자, 얘는 지금 f1 있고 그 다음에 fx 있으니까 없는 게 그냥 f1인 거죠. 그러면 그냥 f1을 결국에는 요렇게 돼야 되니까 그러면 f1을 더해줘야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f1을 더하고 내가 임의로 더해준 거니까 한 번은 빼줘야겠죠. 자, 그러면 얘네 둘은 f1로 묶을 수 있으니까 f1로 묶으면 x제곱 빼기 1이 되고 저 뒤에는 마이너스 1로 묶으면 fx 빼기 f1이 되겠죠. 자, 그러면 앞에서는 얘가 x 플러스 1이 돼서 x 플러스 1이 돼서 그냥 2f1이 되고 그다음에 뒤에는 얘가 합쳐져서 f prime 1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답은 6 빼기 2가 돼서 4가 되겠다. 자, 18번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아는 미분계수의 형태로 바꿔줘야겠죠. 우리가 결국은 얘도 x는 a로 가는 형태니까 이 형태를 만들어줘야겠다. 자, 그러면 지금 없는 게 일단은 이 형태는 여기 인수분해서 만들어줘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얘를 만들어줘야겠죠. 자, 그럼 얘는 지금 x가 2로 가니까 자, 그럼 얘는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위에는 fx 빼기 f2를 해줘야 되는데 마침 f2가 0이기 때문에 그냥 넣어줘도 괜찮은 거겠죠. 자, 그러면 얘가 f2가 되고 그 다음에 얘는 0으로 안 가니까 그냥 대입해서 5분의 1을 해주시면 되겠다. 자, 그럼 답은 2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19번. 자, 얘도 일단 지금 x가 3으로 가는 형태니까 요 형태를 맞춰줘야겠다. 자, 그러면 얘는 지금 자, 그럼 얘는 문제가 이 루트가 씌워져 있으니까 이 루트를 다 없애줘야겠죠. 그러기 위해서 유리화를 분자, 분모 둘 다 해보면 여기에 더하기 버전 곱해주고 그 다음에 밑에는 얘 더하기 버전 곱해주고 그 다음에 위아래에 곱해준 거 한 번씩 더 곱해줘야겠죠.
자, 이렇게 되면 자, 일단 0으로 안 가는 거, 0으로 안 가는 것만 먼저 볼게요. 일단 얘가 0으로 가니까 얘는 무조건 0으로 가겠죠. 자, 그러면 얘는 0으로 안 간다. 자, 요거는 해보면 결국에 자, 요거랑 자, 다시 요거랑 요거는 0으로 안 간다. 그래서 요거 먼저 계산해주면 2 루트 3이랑 그 다음에 루트 F3 더하기 3이 되겠죠? 그 다음 여기에 나머지 거 계산해주면 위에는 fx 빼기 9가 되고 그다음 밑에는 x 빼기 3이 되겠다. 자, 그럼 여기서 일단 알 수 있는 거는 얘가 0으로 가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로 0으로 가겠죠. 그러면 f3이 9가 되고요. 그래서 얘를 계산해주면 6분의 2 루트 3 곱하기 f prime 3이 돼서 얘는 f prime 3이 6이니까 2 루트 3이 되겠습니다. 답은 2 루트 3이다. 다음에 14번이 아니라 다음에 20번. 자, 여기에서는 지금 x 플러스 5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아는 ft 형태로 바꿔야겠죠. 그래서 치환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x 플러스 5를 내가 t로 봐준다면 자, 결국에 <clears throat> x는 t 마이너스 5가 되겠죠. 그러면 x가 마이너스 1로 가면 t는 4로 가겠다. 자, 그러면 이 식은 limit t가 4로 가고 그 다음에 x가 요게 되니까 요거는 형태 고치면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이니까 얘는 t 빼기 4랑 t 빼기 6이 되고 위에는 ft 빼기 4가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얘가 0으로 가니까 요것도 0으로 가겠죠. 자, 그렇게 되면 f4가 4가 돼서 요 4 대신에 f4를 넣어줘야겠죠. 왜냐면 미분계수의 형태는 이렇게 되니까요. 즉 fa 형태로 만들어줘야 되는데 여기가 마침 f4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줄 수 있겠다. 자, 그러면 요것은 f prime 4가 되고 얘는 0으로 안 가니까 그냥 대입을 해주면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다. 자, 그래서 요 값이 7이라 했기 때문에 f prime 4는 마이너스 14가 되고요. 그러면 답은 f4는 4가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4니까 마이너스 10이 되겠다. 자, 그 다음 21번. 얘는 결국에 일단은 항등식이기 때문에 숫자를 대입해야 돼요. 자, 항등식은 숫자 대입. 자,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일단은 같은 숫자가 나오려면 0이 될 수밖에 없겠다. 그래서 x랑 y는 0을 넣어보면요. f0은 2f0이 돼서 f0은 0이다. 해줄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요 더하기 형태가 나오는 걸 생각을 해보니 미분계수의 정의 중에 더하기 형태가 나오는 것은 얘더라.
자, 그러면 내가 아는 함수값은 f0이니까 a가 0일 때가 되겠죠. 그러면 f'0은 limit h가 0일 때 h분의 f0 더하기 h 빼기 f0이다. 그러면 일단은 f0은 0이니까 얘는 날라가고 h가 0으로 갈 때 요 더하기는 요 식으로 바꿔줄 수 있으니까 f0 더하기 fh, 그럼 얘가 0이 되니까 limit h분의 fh가 f'0이다. 얘가 마이너스 1이래요. 자, 그 다음에 f'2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f2 더하기 h 빼기 f2다. 그럼 얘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f2 더하기 fh 빼기 f2가 되면 얘는 없어져서 얘 자체가 다시 f'0이 돼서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5번이다. 다음 22번. 얘도 똑같이 더하기 형태가 보이니까 요 형태를 써줘야겠죠. 요것이 결국에는 f'a가 되겠다. 자, 그 다음에 항등식이기 때문에 대입으로 x는 y는 0을 넣을게요. 그러면 f0이 2f0이 돼서 마찬가지로 f0이 0이 되고요. 자, 그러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f'0은 결국에 0 더하기 h 빼기 f0. 자, 그러면 얘는 이거 없어지고 그러면 limit 저 위에 식에 의해서 f0 더하기 fh 되고 얘도 0이니까 요 값이 f'0이 되겠다. 자, 그러면 f'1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1은 limit h가 0으로 갈 때, 자, f1 더하기 h 빼기 f1이기 때문에 얘를 계산해주면 h분의 f1 더하기 fh 더하기 h가 되겠죠. 그 다음에 거기서 f1을 뺀다. 자, 그러면 요거 없어지겠죠. 요거 두 개. 그럼 남은 게 얘는 1로 가니까 그냥 더하기 1 해주면 되고 얘는 아까 구했던 요 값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limit h에 요거 더하기 1이 4가 되겠다. 자, 그러면 요것은 이제 3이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이제 f'3을 구하면 얘는 limit가 h0으로 갈 때 f3 더하기 h 빼기 f3이 돼서 얘는 limit에 자, f3 더하기 fh 더하기 3h 그다음에 빼기 f3이 돼서 요거 날라가고 그다음에 요 값은 아까 위에 구했듯이 3이 되고 그다음에 요거는 h분의 3h는 h 날라가서 플러스 3이 돼서 답은 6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23번도 똑같이 그 식을 써주면 되는데 일단은 f'2부터 먼저 구해봅시다. f'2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f2 더하기 h에서 f2를 뺀 것이다. 자, 그러면 얘는 여기서 f2 더하기 fh 더하기 6h 빼기 1 빼기 f2가 되고 그러면 이건 날라가고요. 자, 그러면 요거는 6으로 날라갈 수 있겠죠. 그래서 얘가 6 더하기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h 빼기 1이 8이 돼서 일단 요것이 요식 자체가 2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f'2a를 구하면 위에다 구할게요. 자, limit h가 0으로 갈 때 f2a 더하기 h 빼기 f2a인데 얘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2a 더하기 fh 더하기 6ah 빼기 1 빼기 f2a가 된다. 자, 그러면 f2a 없어지고 그 다음에 요거는 h 없어져서 6a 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얘는 아까 구했던 요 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더하기 2가 돼서 요게 20이다. 그러면 a는 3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f 여기도 만약에 일단 먼저 f prime 0을 구할 때는 f0이 필요하니까 한번 구해볼게요. 자, 그러면 x는 y는 0부터 먼저 적으면 f0이 4f0의 제곱이다. 그러면 f0은 4, f0의 제곱이 4분의 1이 되는 게 아니라 f0은 4분의 1이 되겠죠. F0 나누면요. 자, 그러면 f prime 제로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0 더하기 h 빼기 f0이다. 자, 그러면 얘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4 f0 4a 아니, fh가 되겠죠. 근데 f0이 4분의 1이니까 그냥 fh 빼기 4분의 1이 되고 요 값이 마이너스 3이 되겠다. 자, 그럼 f prime 10은 자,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10 더하기 h 빼기 f10이 되고요. 그럼 얘는 limit h분의 4f10 그 다음에 fh 그 다음에 빼기 f10이 되더라. 자, 그러면 얘는 f10으로 묶어줄 수 있으니까. 왜냐면 요 형태를 맞추기 위해서요. 자, 그래서 F10으로 묶어주 4F10으로 묶어주면 4F10으로 묶어주면 FH 빼기 4분의 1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 형태가 마이너스 3이어서 얘 값은 4f10에 마이너스 3을 곱한 값이 되겠다. 자, 그러면 요거는 여기에서 얘가 f'10이니까 양변에 f10을 나눠주게 되면 여기 없어져서 답은 마이너스 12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7번. 자, 일단은 요 식부터 변형을 하면 얘는 limit. 일단은 원래 기본 원리대로 풀어볼게요. 그러면 요 밑에 네모는 3h로 같아야 되니까 요 값이 이제 f'1이 되고 그 다음에 원래는 4h였으니까 4를 분모에 곱해주고 3은 내가 임의로 나눠줬으니까 위에 3을 한 번 더 곱해주면 원래 식과는 같아지겠죠. 자, 그래서 요게 f'1이 돼서 4분의 3 f'1이 되고요. 그럼 f'1을 구하면 되는데 f'1이라는 것은 x가 1일 때의 접선의 기울기다. X가 1일 때 접선의 기울기다. 그래서 요 그래프, 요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면 되기 때문에 요 지금 직선은 1,3이랑 0,5를 지나고 있어서 기울기 m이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4번. 그 다음에 26번. 얘도 마찬가지로 f'a라는 것은 x는 a일 때 접선의 기울기다. 그래서 이 접선의 기울기들을 다 같이 비교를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찾아보면 자, 일단 f'a는 요거고 f'b는 0, 그다음 f'c는 요렇게, f'd는 요렇게. 자, 일단은 플러스고 0이고 플러스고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C랑 A만 비교해주면 되겠다. 근데 지금 둘 다 양수인데 더 가파른 것은 C이기 때문에 C가 가장 크겠죠. 그래서 f'c, 그 다음에 f'a, 그 다음에 0인 f'b, 그 다음에 f'd가 되겠다. 그 다음에 27번. 자, 일단은 2,6을 지나니까 대입을 합니다. 점은 대입. 자, 그렇게 되면 얘는 f2가 6이 되는 거고 접선의 기울기, 즉 x는 2일 때의 접선의 기울기가 4라는 거니까 f'2가 4가 된다. 자, 그러면 요 식을 또 변형을 해줄 때는 결국에 미분계수의 정의는 x 빼기 a랑 fx 빼기 fa가 필요하니까 자, fx는 여기 있고 그럼 필요한 게 fa가 되겠죠. 자, 근데 얘는 앞에 2가 곱해져 있으니까 자, limit x 빼기 2에 그다음에 2 하고 괄호하고 fx 빼기 fa가 필요하기 때문에 얘는 얘를 전개해주면 마이너스 2fa라서 더해줄 때는 플러스 2fa를 뒤에 추가로 더해줘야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고 2f2가 들어가겠죠. 지금 2에 관한 상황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요거를 x 빼기 2로 나누면, 자, 일단 얘는 얘 자체가 f'2가 되어서 2f'2가 되고요. 자, 그 다음 옆에는 보면, 자, 요거는 위에다 계산할게요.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f2로 묶으면 x 마이너스 2로 묶이니까 요거랑 요거랑 날라가서 남은 게 마이너스 f2밖에 없다. 그럼 얘는 답이 8 빼기 6이 돼서 2가 되겠죠. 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28번. 자, 일단 f'a는 접선의 기울기이기 때문에 얘는 요게 되고요. 그 다음에 f'b는 요게 되겠다. 그래서 얘가 더 가파르기 때문에 맞고요. 그 다음에 얘는 중점에서의 함수값. 중점에서의 함수값은 요거고, 그 다음에 얘는 함수값의 중점. 함수값의 중점이라는 거는 얘를 일직선에 이었을 때의 중점이 돼야 되니까 요게 더 큰 게 맞는 거죠. 그래서 니은도 맞고, 자, 그 다음 디귿. F'a는 이거고, 그 다음에 얘는 평균 변화율. 평균 변화율이니까 평균 변화율은 두 점의 기울기다. 두 점의 기울기는 그럼 보라색으로 그린 요 선이 되겠죠. 근데 요 선이 f'a보다 더 가파르기 때문에 이게 아니라 반대가 돼야겠다. 그래서 답은 기역 디귿, 아니 기역 니은만 해서 2번이다. 다음 29번. 자, 일단 1번은 식을 변형을 할 때 기울기의 형태로 변형해줘야겠죠. 자, 그러면 b 빼기 a 분의 fb 빼기 fa가 2보다 작다 하면 얘는 얘네 둘의 평균 변화율이니까 얘는 기울기가 2보다 작은 거죠. 그래서 1번 맞고, 그 다음에 2번. 얘는 일단 저거를 0으로 보내보면, 그 다음에 얘를 이제 a로 나누면, 그 다음에 반대쪽은 b로 나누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얘는 곧 원점 a, fa와 0, 0, 그 다음에 b와 fb와 0, 0의 기울기이기 때문에 그려보면 요거랑 그 다음에 요게 되겠다. 그래서 a 쪽이 더 크기 때문에 이 식이 맞게 되는 거죠. 그래서 2번도 맞고, 자, 그 다음에 3번 f'a는 접선이니까 요거, 그 다음에 f'b는 요거니까 더 가파른 거는 f'a다. 그래서 3번도 맞고, 자, 그 다음에 4번.
얘도 나누면 a분의 fa 이거랑 f'a가 되는 거죠. 얘는 원점에서의 기울기니까 원점에서의 기울기는 요거고 그 다음에 f'a는 요거니까 원점에서의 기울기가 더 가파르기 때문에 얘가 더 크다. 그래서 4번이 틀리게 된 거네요. 반대가 됐고 그 다음에 5번 얘는 이제 산술기하를 쓰는 건데 딱 봐도 지금 형태가 지금 a 플러스 b가 결국에는 얘가 2 루트 ab보다 큰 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a 플러스 b는 얘보다 오른쪽에 있는 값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가 a 플러스 b다라고 하면 여기가 2 루트 ab가 되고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 추이를 보면 점점 가팔랐다가, 그러니까 가팔랐다가 점점 완만해지는 그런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얘는 x 값이 클수록 prime 값은 더 작다 해서 5번은 맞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다양한 거를 물어보는 거였고요.